안녕하세요, 결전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요청에 의한 Saipan, Saipan 영상이고요. 아, 제가 지금 현재 Saipan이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어, 스샷으로 찍은 것과 똑같습니다. 이 플레이가 끝난 다음에 지금 현재 그 어뢰 가속 오 퍼센트 강화 장치인데, 이 강화 장치를 착용하게 되면 어뢰의 뇌관 발동거리가 증가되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아, 이 강화 장치는 공격기 공격시간 이 초 증가로 어, 교체된 상황입니다. 어, 강화 장치는 참조하시면 되고, 특이한 것은 끝에 월-, 다른 항모들은 모두, 어, 정규트리의 다른 항모들은 은밀기동 강화장치를, 어, 피탐에 관련된 강화장치를 착용을 했는데, Saipan 같은 경우에는 총 적재량이 아홉 대, 아홉 대, 아홉 대이기 때문에, 어, 함재기 적재량이 팔 티어들에 비해, 타국 팔 티어에 비해 상당히 낮은 숫자라서 함재기 관리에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강화장치는, 어, 은밀을 빼버리고, 어, 함, 갑판 수량으로, 어, 넣은 상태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공격기 같은 경우 미사일이 세 발, 아, 타이니 팀입니다. 미드웨이의 타이니 팀. 그래서 Saipan 같은 경우는 초보자들이 탈 수 없는 항모입니다. 어, 초보자가 탈 수 없는 항모예요. 미드웨이의 타이니 팀과 미드웨이의 육례를 이해하지 못하면 타인, Saipan을 탈 수가 없습니다. 지금 모든 편대가 타국은 타 항모들은 모두 세 대씩인데 그에 비해 Saipan은 두 대 편성으로 지금 한 편대를 돌, 함재기 관리를 위해서 한 편대를 돌려보내도 결국에는 한 편대 수준밖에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공격 성향은 강하지만 편대 관리에 있어서 상당히 신중을 가해야, 신중하게 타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매칭은 잠수함 하나, 구축 둘인데, 구축은 현재 찾았고 잠수함 발견, 그 다음에 마지막 구축 알파에 있죠. 지금 잠수함을 찾고 잠수함의 다이빙 타임을 소진시키기 위해서 잠수함 머리 위에서 비행을 하는 겁니다. 어차피 지금 현 위치에서 Saipan이 들어갈 수 있는 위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조지아, 네덜란드 순양함, 노스, 이탈리아 전함, 항모하고 함께 있는 전함 순양함, 돈스코이, 나가토. 어느 한 곳도 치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칠천육백의 내구도, 즉 두 편대가 칠천육백인데 결국에 팔 티어 다른 항모들은 두 편대 여섯 대 여섯 대면 칠천육백 이상의 내구도가 나옵니다. 하기 때문에 Saipan으로는 섣부르게 선공을 들어갈 수가 없는 항모죠. 그래서 지금 저는 아군들에게 시야를 확보해주면서 잠수함의 위치를 아군에게 전송하고 있습니다. 잠수함의 다이빙 타임이 벌써 반 이상이 소진이 됐죠. 잠수함의 체력바 밑에 있는 막대 그래프는 잠수함이 다이빙할 수 있는 시간 표시입니다. 지금 벌써 반을 쓴 거예요. 다시 한번 스팟. 이제 노스는 들어갈 수가 있는 상황이죠. 혼자 있기 때문에 노스에게 들어갈 수 있지만 뒤에 공격기가 붙었기, 붙어서 바로 복귀. 급폭기 또한 한 대씩이 적어요. 편대 구성이 한 대씩이 적기 때문에 내구려, 내구도가 상당히 낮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아까 설명드렸던 마지막 강화 장치를 갑판이 적재 수용량 두 대 증가를 넣었기 때문에 총 열한 대, 열한 대, 열한 대가 구성이 되어 있죠. 키타카제를 찾기 위해서 찰리로 급폭기를 가지고 온 겁니다. 키, 구축을 견제하기 위해서 급폭기를. Saipan은, 엔터프라이즈는 공격기로 구축을 견제하지만 Saipan은 공격기가 타이니 팀이기 때문에 급폭기로 견제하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키타카제를 찾고요.
다시 뇌격기. 이 뇌격기의 어뢰 수량을 보시면 미드웨이 이 뇌 두 발을 가지고 있는 총 편대 세 대 구성인 육뇌 함재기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육뇌 함재기의 특징은 렉싱턴 삼 편대 일 뇌 뇌격기들은 비활성 주황색일 때 방향키로 방향을 조절할 수 있지만 미드웨이 육뇌는 비활성 때는 방향 조절이 안 되고 활성화가 됐을 때부터 방향 조절이 가능합니다. 근데 그렇게 방향 조절을 하시게 되면 절대 에임이 모이지를 않죠. 하기 때문에 Saipan은 미드웨이처럼 정확하게 옆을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뇌격기가. 렉싱은 지금부터 내려가서 방향키로 틀어서 러시아를 때릴 수 있지만 Saipan은 미드웨이의 육뇌기 때문에 정확하게 옆구리를 이런 식으로 보고 들어가셔야 돼요. 정확하게 예상 에임을 타겟의 진행 방향에 대주시고 이 상태로 그대로 들어갑니다. 정지함선이었기 때문에 지금 앞 리드를 안 준 거죠. 이게 Saipan 뇌격기의 특징입니다. 다시 센터에 있는 잠수함과 구축을 찾기 위해서 급폭기로, 잠수함은 찾고 스캔에는 때리기 위해서 급폭기가 가는 겁니다.
저희 쪽 상황이 점점 불리해지죠. 잠수함은 적진까지, 구축은 혼자, 아군 전함들은 아직도 잠수함을 잡지 못한 상황입니다. 상당히 불리해지는 상황이에요. 어. 지금 현재로서 적의 포진 상태에서도 Saipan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적 잠수함은 다이빙 타임을 모두 소진했기 때문에 포격에, 포격을 당할 수 있는 수면 위로 부상을 할 수밖에 없었죠. 폭내 침수에, 어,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렇게 해서 유리해지는가 싶었는데 바로 아군 전함 사망.
항공모함 지금 반피 상태예요. 지금 보시면 갑판 위에 출격할 수 있는 대수는 세 대, 지금 편대 복귀로 두 대 귀환되면 다섯 대, 그리고 이십사 초 뒤에 한 대가 더 만들어지면 총 여섯 대 풀편대가 다시 출격을 하는 거죠. 이만큼 편, 함재기 편대 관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서 저의 실수가 나오는데요. 섬 뒤에 로, 러시아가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시야가 사라졌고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일로 들어가서, 즉 예상의 힘을 이곳에 두고 이미 떴어야 돼요. 그래야만 공중에서 방향을 틀어서 내려오는데 지금 방향 자체를 제가 급한 마음에 잘못 잡은 거죠. 이미 함선 위에서 떴고 어쩔 수 없이 떨굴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이 제가 급해지다 보니까 에임 자체를 잘못 잡았죠. 점수는 앞서지만 아군 함선은 없습니다. 어, 점수는 앞서지만 아군 함선이 없기 때문에 점점 마음이 급해지는 거죠, 저도.
Battle ends in five minutes. Enemy cruiser foundered. Our victory is in sight.
이제 아군의 남은 함선은 저와 조지아 뿐입니다. 지금 현재 조지아를 잡기 위해서 네 대의 전함이, 바로 앞엔 세 대 원거리 지원으로 조지아, 그리고 순양함 모두가 지금 조지아를 바라보고 달려옵니다. 점수차는 저희가 삼백 점 차가 앞서고 있어요. 어쩔 수 없습니다. 항모를 빼는 수밖에는, 최선의 방법은 항모를 빼는 게 최선입니다. 야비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조지아가 여기서 시간을 벌어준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제가 뒤로 빼서 삼 분, 다이빙 타임 삼 분을 버텨줘서 아군들에게 승리를 만들어주는 길밖에 없습니다. 지금 네덜란드 순양함 찰리 점령, 돈스코이 브라보 점령, 알파는 이미 점령, 점수차 삼백 점 차, 남은 시간은 이 분 사십 초입니다.
Our team depends upon you.
여기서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저는 여기서 지금 찰리의 네덜란드 순양함이 점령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고 브라보에 돈스코이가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전함들이 피가 조지아와 노스 피가 상당히 많죠. 이 두 대가 있는 곳은 절대 일본, 독일, Saipan, 그라프 제펠린 네 대의 함선은 견, 접근이 불가능한 지역입니다. 여기서 가장 가까운 거리는 찰리죠. 그래서 지금 뇌격기가 찰리를 향합니다. 사실적으로 네, 네덜란드 순양함 대공 능력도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지금 이 세대 중에 제일 약한 게, 강하지만 제일 약한 게 네덜란드 순양함이에요. 노스의 조지아, 돈스코이, 네덜란드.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거리상으로도 가장 근거리고. 이제 남은 시간은 일 분 사십 초. 제가 일 분 사십 초를 어떻게 끌어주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립니다. 해서 저는 계속 가장 가까운, 그리고 이 중에 가장 대공 능력이 약한 네덜란드 순양함만 노립니다. 물론 약하다는 표현이 이 중에 약한 거지 저에게 약한 건 아닙니다. 항모에게 약한 건 절대 아니에요. 방법이 없습니다. 무조건 네덜란드 순양함을 잘라서 점수 격차를 조금이라도 더 벌리고 시간을 끄는 수밖에 없어요. 남은 시간 오십 초. 이렇게 해서 게임이 승리로 끝난, 어, 판이었습니다. 어, 참고로 지금 Saipan에 타고 있는 함장은 미드웨이 오베르치킨 함장이 타고 있고, 개인적으로 저는 사이판에게는 어차피 뇌격기가 방향전환도 안되고 공격기 또한 타이니 팀이기 때문에 방향전환 공격을 했을 때에는 에임이 모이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조준 안정이 찍혀 있다 하더라도 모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준 안정보다는 화재 유발 쪽으로 찍는 것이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본 영상은 요청에 의한 Saipan 플레이 올려드리는 거고요.
저는 가급적 영상을 어, 충동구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볼십은 요청하시지 않, 않으면 올리지를 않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미국 잠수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